짠! 원래 방구.
카페인지 전혀 모르겠다. 이런.
엄청 이뻐, 엄청 이뻐. 우와. 어, 이건 그린 티 그건가 봐. 스콘. 탕후루고 이거는 말차도유. 이건 섞어야겠다. 음, 약간 맛있다. 음, 우유가 치즈 같아. 이야, 또 왔답니다. 이야. 소스존. 빙수. 양송이 스프. 오, 양송이 스프 맛있을 것 같은데? 우와. 너무 신나. 멋진 삶이야, 멋진 삶. 아, 진짜 천진데, 완전. 이거는 하이디라오 특제 소고기. 이거는 닭고기. 궁금해서 시킨 거야. 제조리까지.
맛있어.
국물 먼저 먹어볼게.
소고기 국물이니까. 이상해?
특이해. <laughs> 그냥 마라보다는 더 맛있는 것 같아.
딱 고기 국물. 아니야? 놔줘. 아니면 놔줘. 음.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뜨거워.
되게 맛있고 그런 데는 꼭 우리 동네 없잖아.
음, 살쪄, 살쪄. 네, 얘는 야채라 괜찮아. <laughs> 신기하다. 토마토.
지금으로 치면 십
음.
어때?
음. 그 향신료 맛? 진짜 드셔. <laughs> 감사합니다.
얘는 좀 덜 익은 것 같아.
음. 음. 맛있는데?
찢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맛있다. 이것도 여기 것도 맛있어.
음. 어, 찐밥 진짜 미쳤어.
뭐, 어,
완전 진해. 소스 가득 넣는 느낌. 어, 진짜 수제비 맛.
이거는 진짜 굵어서 수제비다.
으,
무거워, 무거워.
으.
됐어, 됐어.
아, 배불러.
얘, 얘는 너무 굵은데?
다 태웠어. 오늘은 랑이의 첫 시장 투어입니다. 원래는 항상 사람이 없는 공원으로만 다니다가 오늘은 처음으로 이제 사람 많은 시장을 가볼 거예요. <laughs> 간다 간다 엄마 간다 엄마 가고 있는데. 어, 너무 잘해 어떡해. <laughs> 신기해 신기해. 어, 귀여워. 어, 엄마 가고 있어 엄마 가고 있어.